구월 십삼일 수요일, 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영상을 통하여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주님 앞에 기도하는 이 시간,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충만한 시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함과 같이 하나니 우리는 그 몸의 지체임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아멘. 오늘 본문은 남편과 아내가 부부로서 어떻게 섬기고 사랑해야 되는지를 직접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우리에게 참 유명한 에베소서 오 장 후반절 말씀입니다. 어, 남편은 아내를 어떻게 사랑해야 되고 또 왜 그래야 하는지, 그리고 아내는 남편을 어떻게 존중하고 왜 그래야 하는지를 자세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생각할 때 그래 서로 사랑하고 서로 존중해라 라고 이렇게 한마디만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이미 그것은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 오 장 첫 번째 일 절 이 절 말씀에 이미 이야기한 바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하라. 다분히 바울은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는 말씀을 염두에 두고서 부부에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어제 본문이었던 오 장 이 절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단어 하나를 더 추가합니다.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서로 사랑하는 것, 그것을 행동으로 나타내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특히 가정에서는 어떻게 사랑 가운데 행해야 하는지 그 구체적인 것을 오늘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까지의 이 내용을 통해서 하나씩 하나씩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어떤 비결이 하나 숨어, 숨겨져 있는데요. 화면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이십사 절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이십오 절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 같이 하라. 이십팔 절입니다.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이십구 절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함과 같이 하나니. 무엇을 계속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죠? 모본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과 존중에는 선행되는 예시가 있다는 거죠. 달리 말하면 자연히 상호간에 서로 인간적으로 사랑할 수 있지 않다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누가 제일 먼저 사랑의 본이 되어 주셨습니까? 바로 예수님이시죠. 예수님께서 모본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사랑의 본이 되어 주셨죠. 달리 말하면 이것은 신앙생활과 교회와 가정으로서 우리가 사랑하고 섬기고 존중하는 것은 항상 본이 되어야 하는 어떠한 존재가 있어야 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가장 먼저 예수님께서 교회를 사랑함과 같이, 그래서 교회를 사랑하시는 그 본을 우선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 말은 신앙생활과 가정생활에서 교회로 중심되는 신앙생활의 우선순위가 있다라는 것이 아니라 신앙생활 그리고 우리가 교회에서 섬기고 헌신하는 이것이 비례적으로 가정에서도 균형 있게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면 교회에서는 사랑이 넘치고 사람들을 잘 섬기는데 집에서는 그런 모습이 현저히 격차가 난다면 어, 죄송하지만 반드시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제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본문 삼십 절에 보시면 우리는 그 몸의 지체니라. 여기서의 이 우리는 성도를 뜻함보다 가정 구성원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아내와 내 남편, 그리고 내 부모와 내 자녀 모두 다 누구라고 이야기하죠? 그리스도이신 예수의 몸된 지체라는 것이죠.
교회와 가정에서 사랑의 온도차가 난다면 그것은 어느 곳 하나를 예수님의 몸으로 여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머리 되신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는 교회 또는 가정에서는 반드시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예수님의 다스림이 없이 머리의 지시를 무시하고 서로 자기가 옳고 자기가 잘났다고 하는 몸은 마비나 이상이 생기는 것이 당연하기 때문입니다. 삼십 절에서 삼십삼 절 제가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우리는 그 몸의 지체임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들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 존경하라. 바울은 오 장을 마무리하면서 남편과 아내, 가족 구성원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것을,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향하여 양육하고 돌보신 원리가 가족 구성원들 간에서도 동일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까 금방 읽었던 삼십이 절에 이 비밀이 크도다라고 말하면서 이 비밀의 원리가 그리스도와 교회의 원리면서도 아내와 남편에게 동일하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개역 개정으로 보면 교회가 우선이고 가정은 따로 있는 것 같은 뉘앙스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새 번역으로 보게 되면 다음과 같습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자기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되는 것입니다. 삼십이 절. 이 비밀은 큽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를 두고 이 말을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도 각각 자기 아내를 자기 몸같이 사랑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중하십시오. 사랑하는 세우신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사랑하고 섬기며 또 우리에게 허락하신 공동체를 존중하며 그렇게 연합됨으로써 사랑하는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면 우리가 이루고 있는 가정에서도 동일하게 이루어져야 되는 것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추석 연휴를 지나고 일상으로 또 원 가정으로 돌아온 우리에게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참 놀랍고 또 감사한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는 것만큼 비례해서 나의 남편과 나의 아내를 또 나의 부모와 나의 자녀를 사랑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 가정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복음의 비밀, 그리고 바울은 이 비밀이 크도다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는 만큼 비례해서 균형 있게 우리에게 허락하신 가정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마음으로 서로 사랑하며 존중하는 그러한 가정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러한 우리의 모습이 본이 되어 우리에게 맡겨진 이 자녀들이 그들이 이루게 될 미래의 가정에서도 예수님을 본받고 또 저희가 본이 되어서 이루게 되는 행복한 가정 되는 그러한 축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정의 주인 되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주님의 사랑이 아니면, 주님이 먼저 보이신 그 사랑이 아니면 우리가 어찌 남편과 아내를 또 부모와 자녀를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에베소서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먼저 본이 되어 주셔서 교회를 사랑함 같이 그 모습 그대로 남편과 아내를 또 부모와 자녀를 사랑하길 원하시는데, 하나님 때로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모든 가정생활 속에서 그 일들이 참 어렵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럴 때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예수님이 중심 되셔서 또 예수님의 그 사랑이 우리의 연약하고 부족한 마음, 가난한 마음을 채워주셔서 다시 예수님 때문에 회복게 되는 그러한 은혜를 구합니다. 세우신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 가운데 먼저 보이신 예수님의 사랑이 그저 말에만 있지 않고 섬김으로써 나타내신 그 성육신이 이루어지는 가정에 사랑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또한 그러한 우리의 모습을 본받아 우리에게 허락하신 자녀들과 다음 세대들이 이루는 그 미래의 가정 가운데서도 변함없으신 또 한량없으신 예수님의 사랑으로 이루어지는 행복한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그러한 복된 가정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